아까 캐릭터와 닮은 점이 좀 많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좀 그런지 궁금하고 연기적으로도 또 도전이 되겠다고 생각했던 지점이 어떤지 궁금합니다. 또 어, 엔플라잉과 이클립스에 이어서 또 이번에 세 번째 밴드를 만드셨는데 그 이것 때문에 좀 베이스까지 배운 걸로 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투사계 밴드만의 차별점과 매력은 또 무엇이고 엔플라잉 멤버들은 또 어떤 반응과 조언을 좀 해줬는지 응원을 해줬는지 궁금합니다.
우선 아무래도 제가 어, 저희 팀에서 밴드의 리더를 맡고 있다 보니까 어, 태양이가 천성 리더 같은 어, 성격이거든요. 그런 것도 닮아 있는 것 같고, 투사계는 일단 엄청나게 긍정적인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이 캐릭터를 통해서 배우는 것들은 이제 태양이의 감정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, 집중하고 공감을 많이 하면서 연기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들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리고 저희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멤버들이 이제 베이스도 치지만 저는 이제 베이스랑 드럼은 사실 평소에도 쳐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멤버들이 합주실까지 와가지고 일 대일로 레슨을 거의 지독하게 저를 굴렸던 기억이 나는데 되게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. 오. 어, 아주 큰 도움이 됐겠는데요. 얼마나 연습을 좀 하셨나요?
준비할 때부터였으니까 그래도 한 오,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.
<gasps> 오, 그러면 이제 엔플라잉에서 이제 연주하실 때 혼자서 다 하실 수도 있는. <laughs>
그러면 또 멤버들이 싫어하기 때문에.
아, 그렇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자.